자, 알통닷컴입니다. 여러분들이 이제 이 손가락이 혹시 다쳤을 경우에 마음대로 자유롭게 움직이지 못할 경우에 우리가 음성으로 또 질문도 하고 답변도 하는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공유하겠습니다. 자, 질문하는 걸 한번 해볼까요? 자, 질문 버튼을 누릅니다. 질문 버튼을 누른 후 질문하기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제목란이 나와 있죠. 그러면은 이렇게 자판이 뜹니다. 그러면 휴대폰에 따라서 기종에 따라서 조금은 다르지만 제 폰 같은 경우 갤럭시인데 이렇게 누르게 되면 이 마이크 아이콘이 나오죠. 자, 마이크 아이콘이 나오면 마이크를 누르면 됩니다. 평창 동계올림픽 어디서 열리나요? 라고 설명 부탁드립니다. 자, 평창 동계올림픽 어디서 열리나요? 라고 설명 부탁드립니다. 다 제대로 들어갔죠? 여러분들이 사투리만 쓰지 않고 만약에 사투리를 쓰게 되면 사투리로 들어가게 됩니다. 그러니까 발음만 또박또박 해서 입력을 하게 되면 굳이 손가락으로 한글을 다 치지 않아도 입력을 할 수 있게 됩니다. 그러면은 사례알 선택을 해서 등록하게 되면은 질문이 등록이 되게 되는 겁니다. 참 쉽죠? 예, 정말 음성으로도 이렇게 질문하고 답변하고 다 가능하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요. 자, 다음 시간에는 이 알통을 어떻게 하면은 또 수익을 많이 발생시킬 수 있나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